기사단. 아, 라떼 형님은 기사단 제작하셨어요? 아씨. 아, 라떼 형님 기사단 2번 실패? 아, 기사단 제작하는 게 명코가 안 들어가면 참 좋은데 명코를 쓰더라고, 10,000개씩. 영상들 보고 그러니까 기사단 나온 사람들이 거의 없던데. 야, 기사단 장비는 엄청 하는구나. 저는 기사단 장비 안 받습니다. 기사단 사테트 하면 1년에 기사단 장비를 2개 정도는 주거든요. int 신검이면 여기 int 1에 마법 데미지 이거 컬렉 박을 수 있겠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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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마방을 높이고 싶으면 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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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경험치도 올리고 싶으면 이거 다 박아야 되겠죠. 이거 다 박아야 되겠죠. 이 스탯이 아니라 이렇게. 저 같은 경우에는 지금 덱스랑 원댐 하나만 지금 했는데, 저 같은 경우에도 7짜리는 어렵더라도 int랑 경험치 이것도 바꿔야 되고, 그 다음에 덱스 1 경험치 3 이것도 박아야 되고, 그 다음에 콘도 박아야 되고, 위주도 박아주면 좋고. 이 기사단 장비를 하기 위해서 그 4개잖아요. 그래서 이 혈맹 퀘스트를 이거 뚫어서 하시는 분들도 있고, 뚫지 않고 이 혈맹 퀘스트를 매일 하시는 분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한 계정에 4캐릭을 매일 합니다. 그러면 빠르면 11개월, 늦으면 12개월, 그러니까 1년에 한 세트가 나오는 거죠. 4캐릭을 매일 돌리니까. 정말 시간과 노력과 정성이 많이 들어가는 부분입니다. 근데 그걸 지금 10%긴 하지만 확률로 이걸 준다고 그러니까 다 도전하는 거죠. 근데 이것도 계산하셔야 됩니다. 지금 명예코인 같은 경우에 3월 달에 class change, class reboot 나오거나 그럴 때 보면 항상 이 명예코인을 10만 개랑 이동 10,000개 해가지고 11만 개로 10만 개씩 본 캐릭에 이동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 명코까지 계산해서 이거 항상 하셔야 됩니다. 진짜 저는 사실 이번에 이것도 이건데, 저는 제일 그런 게 휘장 있잖아요. 휘장. 지령은 명코가 많이 들어가서 은근히 그동안 그 주차별 한정 제작 1월 달부터 지금 2월 달까지 하면서 명코가 몇십만 개가 사라졌습니다. 지금 휘장 같은 경우나 수정 같은 경우에는 지금 3짜리 말고는 지금 안 나왔잖아요. 그래서 지금 이거 질러서 5가지 정도는 한번 만들어 보는 것도 어떨까, 그런 고민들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그래, 지금 우리 방에서 지금 키드 형님 22번 해서 한 번도 성공을 못했대. 아, 형님들 막 하니까 나도 뭐 하고 싶긴 하다. 하면 안 된다는 걸 한 번 좀 보여줘야 되나? 형님들 저게 쉽지 않다니까. 저는 복권도 안 사는 사람이야. 리니지 하면서 지금 확률 때문에 이걸 하고 그러긴 하지만, 봐봐, 형님들 그 하면 안 된다는 걸 내가 보여줄게.
아씨, 이게 뭐라고. 부캐까지 다 했는데. 그래, 깔이 저게 정상이야. 안 된다니까. 아씨, 이 10,000개 모으려면 진짜 몇 날 며칠을. 봐봐, 안 뜨잖아. 아유, 씨. 하지마, 하지마. 총 명코 2만 개, 증표 2만 개, 4만 개 태우는데 2초도 안 걸리잖아. 아니야, 참아, 참아. 마우스에서 손을 떼야 돼. <laughs> 저 같은 경우도 이렇게 기사단 세트 이렇게 다 차고 합니다. 이거 지금 총사 나오면 넘어가려고 지금 하고 있잖아요. 갑옷이랑 장갑. 이래서 시작을 안 하려고 하는데 이거 시작을 하면 이게 멈추질 못한다니까. 14만 개. 그러면 11만 개 옮길 수 있겠네. 네 번째 실패. 야, 다섯 번째 실패. 아, 안 한다고 했잖아. 미치겠다. 아, 뜸 좀 들이면서 하라고요? 부릉부릉? 진짜? 이렇게 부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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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걸 하라고? 가자. 여섯 번째. 아이씨, 진짜. 일곱 번째. 아이씨. 아, 입으로 부릉부릉 해야 돼요. 최성님한테 말려든 것 같아. 부릉부릉 가자. 제발. 여덟 번째야. 와, 씨. 두 번. 오, <laughs> 진짜. 어우, 천만 다행이다, 진짜. 씨. 자, 10번째 만에 성공했습니다. 그럼 하나 더 채워야지. 이미 눈깔 바지 내렸는데 어떻게 뭐라도 해야지. 코인이랑 증표가 녹는데 뭐라도 못 하겠습니까? 할 수 있는 건 다 해야지 뭐. 부릉부릉을 하든. 기사단을 뽑자. 아, 진짜 이거 성공하는 것보다 혈압이 더 오르네. 13번째. 그러니까 형님들 눈깔 돌면 안 돼. 아예 시작을 하지 마. 시작을 하지 마. 7만 개. 좋았다. 이거 가자. 부릉부릉부릉 부릉 부릉 갑니다. 3개 만에 나오면 된다. 아씨, 16번. 아이씨. 이것까지 19번까지만 하겠습니다. 그래서 2개 나오면 그래도 좀 나온 거고. 아, 근데 형님들, 네, 이거 하다가 곱창 뽑힐 것 같습니다. 가자.
열려라 참깨. 8번. 숫자 좋다. 자, 18, 18, 18. 마지막입니다. 제가 좋아하는 숫자 9. 19번째 도전. 아, 형님들 하지 마라. 아, 진짜. 제발. 아이씨, 진짜. 야, 씨. 19번 해가지고 하나 나왔네, 하나. 동지가 생겼어. 아씨, 이거 명코 이동해야 되는데. 자, 마지막 세 번 남았습니다. 명코 뭐 이동 개뿔 10% 갑니다. 세 번 만에 나오자. 세 번 만에. 세 번 만에. 20번. 제발, 제발, 제발. 와, 씨. 마지막 22번째. 부릉부릉 부릉. 아브라카타브라. 할 수 있는 거 다 해보자. 제발. 씨, 진짜. 아, 진짜. 우라. 아, 씨. 안 한다고 했잖아. 아니, 이렇게 맨날 시작을 하면 씨, 끝을 내니까 이게 완전 개털된다고. 이게 그 노름 하는 사람들이 제일 하지 말아야 될 게 중간에 멈출 줄 알아야 돼. 멈출 줄. 아, 내가 분명히 안 한다고 내가 제목에도 써놨는데.